비핵화 관련해서 근데 공개적으로 진전된 입장을 내놓으면은 미국은 다시 거기서 플러스 알파를 요구할 테니까 아마 합의문에 넣는 것이 전략상 좋지 않다고 저는 봅니다.
그렇겠죠. 예. 평양 정상회담의 이모저모 일부에서 짚어보고 있습니다만 이번에는 정세현 전 통일부 장관님과 이 첫날 정상회담의 내용, 그리고 이제 그 안에서 실제로 어떤 이야기들이 오갔을지, 그리고 남은 일정에서는 또 무엇이 중요하게 다뤄져야 될지 좀 더 자세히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세현 장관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모든 것이 이제 파격이었다는 평가인데요. 이게 단지 충격요법이나 요식행위 이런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우리가 기대하는 내용을 담는 그런 그릇을 마련한 것이다라는 기대도 좀 있습니다. 이 장관님께서는 어떻게 보셨나요?
의전이 화려하면
예.
협상 내용에서 우리가 좀
<laughs>
뭐랄까 내놔야 될 것들이 있기 마련인데 외교 협상에서요.
예. 예.
어저께 너무 의전이 화려하길래 이 사람들이 지금 우리한테 뭐를 봐달라고 이렇게 애를 쓰나 하는 그런 걱정이 좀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나쁜 건 아니지만 예, 조금 비핵화 관련해서 우리는 비핵화 관련해서 김정은 위원장의 진전된 입장을 기대하고 갔는데 다른 데서 이렇게 화려하게 되면은 그 부분 내용이 어떻게 될지 좀 걱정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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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북한에서 만약에 갑자기 뭔가 이렇게 요구한다거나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이 이렇게 튀어나올 그런 가능성도 있나요?
아니 뭐 특별히 그런 건 없지만 비핵화 관련해서 종래 그 트럼프 대통령한테 보냈던 친서 이상의 그 전향 진전된 입장을 문재인 대통령한테 들려주지 않으면 북미 정상회담에 크게 그렇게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그걸 걱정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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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머지 무슨 NLL 문제라든지 또는 무슨 남북 경제협력 문제 관련해서는 우리가 뭐 특별히 문제될 건 없다고 생각해요.
예.
이미 또 얘기가 다 됐을 겁니다.
예.
근데 오늘 오전까지도 비핵화 관련해서 좀 밀고 당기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그 점이 지금 걱정된다는 거예요. 너무 어저께 의전이 화려했기 때문에.
예. 예. 그럼 일단 비핵화에 관련된 거는 좀 이따 한번 말씀 나눠보고요.
예.
일단 이제 장관님께서는 2007년 이제 노무현 대통령 당시 이제 평양회담에 함께 다녀오시기도 했잖아요. 아마 요번에도 좀 가셨으면 좋을 것 같긴 했는데 어쨌든 이제 보시면서 눈에 띄는 다른 점 같은 게 좀 있었나요?
예. 아, 그래? 2007년 10월 달에 갔다 왔었고, 2008년 5월에도 제가 나무심으로 갔다 왔었어요.
예. <laughs> 예.
평양이 너무 변했어요. 너무 변했어요. 난 이게 평양인가?
상당히 변했군요.
이게 무슨 그 선전, 중국의 선전인가?
예.
왜 선전에 가면 그냥 고층 빌딩들이 그 맨하탄 못지않게 즐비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야, 이거 지금 사실 김정은 집권 이후에 지금 나타난 현상들인데,
예.
그 김정은 집권하자마자 뭐, 유엔 대북 제재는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북한이 2006년, 2009년 두 번 핵실험을 했기 때문에 그때부터 돌아가고 있는 유엔 제재는 김정은 위원장 집권 후에 더 이제 개수가 늘어나고 더 강화됐지만 그런 압박과 제재 속에서도 평양시가 저렇게 아무리 쇼윈도라고 하지만 발전했다는 것은 이게 압박과 제재가 과연 북한 경제에 대한 압박이 되느냐, 그것이 북한의 태도 변화를 유도할 수 있는 방법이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만드는 장면들이 많더라고요.
예. 예. 음. 음. 예. 말씀처럼 이제 김정은 위원장이 사실은 자기 경제 회복에 대한 자신감 같은 걸 얘기하는 이제 것들이 지난번에도 좀 나오기도 했었는데, 예, 어제 이제 문 대통령도 이제 그 건물의 모습들이나 이런 거 가지고 상당히 놀란 모습으로 이제 말씀하시는 저도 장면도 나왔었죠.
예. 예.
그러면 그 정상회담이 이제 1차가 진행됐던 게 이제 노동당사가 공개됐잖아요. 집무실도 나왔고요.
예. 예.
이 공간을 공개한 것이 가지는 의미도 좀 큰 거죠.
예, 그동안에 뭐 특사들한테도 그걸 공개했고, 미국의 폼페이오 국무장관한테도 공개 아니라 뭐 그쪽에서 면담을 했었고 했기 때문에 새로운 것은 아닙니다.
예. 예. 예.
그러나 정상회담을 당사에서 한다. 그러니까 그야말로 우리도 이제 모든 걸 정상적으로 한다는 메시지였다고 봐요.
예.
예. 그 전에 그 백화원 초대석까지 와서 회담하던 것은 김정일 위원장 때의 방식인데, 그건 좀 모양은 좋지 않습니다.
아, 그런가요? 예.
2000년, 2007년, 그다음에 올브라이트 미 국무장관이 왔을 때도 이제 백화원 초대석으로 찾아와서
예.
회담으로 갔죠. 당사도 있고, 또 국방위원회 뭐 그 사무실도 있었을 텐데 굳이 말하자면 호텔로 찾아와서 그런 거 보고 이건 비정상이다 생각했는데 이제 정상화 되는 거죠.
이제, 예. 그렇군요. 어째 예포라든가 호칭, 그다음에 사열하는 거, 이런 단계들이 이제 일단은 정상적인 그런 관계에서 뭔가를 한다. 이런 메시지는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뭐 예포는 국가 원수에 대한 대접이라고 봐야 되는지만 각하라는 호칭 가지고 어저께 뭐 방송에서도 대단한 그 변화다 그러는데 북한은 사실 각하라는 말을 잘 써요.
예. 예. 그렇죠. 예.
우리도 박정희 대통령 이전에는 도지사도 각하입니다.
그랬죠. 많이 썼죠.
예.
예.
북한은 외국 손님들 오면은 노동신문에 무슨 사우디 왕, 사우디가 아니라, 웬만한 데 과연 그 나라의 그 대통령 각하가 무슨 방문하셨다 해서 각하라는 호칭은 우리처럼 그렇게, 1인, 최고
최고 지도자.
통치자한테 쓰는 용어가 아닙니다. 저는 흔히 쓰는 용어인데, 예.
예.
김일성 주석도 그때 90년 가을에 강령훈 총리가 회담으로 갔을 때 고위급 회담, 총리회담, 어서 오십시오. 강령훈 총리가 그렇게 했었죠.
예, 예. 과거에는 이제 군인들끼리도 사실 또 많이 썼던 말이기도 하고요. 그죠?
그럼요.
예.
사단장도 각하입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그 핵심 이야기로 좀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첫 번째 만남에서 과연 어느 정도까지 얘기를 했을까에 대한 궁금증이 제일 커요. 근데 밝히진 않았지만 실제로 많이 오고 갔을 것이다. 구두 합의까지 있었을 것이다라는 그런 진단까지 나오고 있는데 장관님 어떻게 보시나요?
2시간 회담했는데 3시 45분부터 5시 45분까지 뭐 군사적 긴장 완화 문제는 실무회담에서 거의 결론 내놨기 때문에 그건 뭘까 추인한다 그럴까 하는 최종 결정을 했을 거고, JSA 뭐 무장해제, DMZ GP 철수 뭐 이런 등등 다 했을 거고, 남북 경제협력은 북쪽이 아마 얘기를 많이 했겠죠.
예. 예. 예.
그러면 문 대통령으로서는 그걸 적극화하기 위해서는 비핵화가 어느 정도 진전이 돼야 되니까 거기에 대해서 좀 전향적인 입장을 저한테 쥐어주십시오 하는 식의 응수를 했으리라고 봐요.
예.
그리고 나머지 시간은 아마 비핵화 관련해서 김정은 위원장을 오히려 문 대통령이 압박하는 그런 시간이었을 겁니다. 오늘 오전에도 아마 그 협의를 또 계속해야 되지 않겠는가. 근데 그게 마무리되면은 오후에 합의문 만들어서 뭐 서명하고 발표하겠죠.
예.
비핵화가 핵심이 아닙니까, 어차피.
그렇죠. 예.
예.
그러면 그 비핵화에 관련해서 지금 그 핵무기, 핵물질, 핵시설, 핵프로그램 이런 것까지 다 폐기하라는 게 이제 미국의 어떤 요구고요. 계속 나오는 얘기지만 핵신고서 문제, 일정 문제 이것까지는 어쨌든 구두 합의가 됐건 뭐가 됐건 나와야 되지 않느냐라는 게 일반적인 그런 관측인데 장관님 보시기에도 그런 측면들이 큰가요?
그런데 이제 외교적인 외교 협상에서는 그 상호주의가 기본 아닙니까?
예.
상대가 하는 만큼 나도 한다. 또 내가 이만큼 했기 때문에 상대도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것이 그 외교에 있어서 기본인데, 미국에는 상호주의가 없어요.
네, 예.
미국 외교의 특징입니다.
예.
일방주의가 강해요. 그러니까 지금 종전선언에 대해서는 종자도 입을 안 떼면서 핵리스트는 무슨 무기 반출까지 얘기를 요구를 하니까 이게 북한이 거기에 응하지 않고 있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지금 핵물질 신고 및 시설 무슨 검증 등등, 그다음에 반출 이런 것까지 다 폐기, 반출 폐기까지 받아내고 싶으면은 종전선언에서 평화협정까지 어떤 프로세스로 어떤 단계를 거쳐서 갔다는 거에 대한 얘기도 미국이 좀 해줘야 되거든요.
예.
근데 난 문 대통령이 이제 평양 가실 때 트럼프 대통령 내지는 미국 당국하고 조율을 했으리라고 보는데 종전선언에 대한 mandate, 말하자면 위임을 가지고 왔는지 그걸 모르는 상태에서 북한이 어디까지 지금 그 비핵화, 그 리스트 관련해서 미국 측의 요구에 부응하는 그런 무슨 답을 내놓을지 이게 관전 포인트긴 합니다만,
예.
미국에서는 계속 지금 남북 정상회담 하는데 밖에서 압박과 제재가 계속돼야만 비핵화가 된다 내지는 안보리 그 제재위원회를 무슨 통해서 위반 사례를 그 폭로하고 또 안보리 회의를 소집하고 이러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이게 지금 그 북한의 일방적인 양보를 끌어내겠다는 미국식 전략이긴 한데
예. 예.
먹힐지 걱정이고, 지금 미국과 북한 사이에 문 대통령이 끼어가지고 좀 고생을 하는 것 같아요.
예. 지금 그럼 미국은 어쨌든 말씀처럼 지금 막 지금도 계속 대북 제재 얘기하고 안보리 얘기하고 이제 이런 되게 좀 쿨한 상황인데 그 내심 기대하고 있는 게 혹시 있진 않을까요?
아니, 있겠죠.
예.
있을 텐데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하면서 자기네들이 줘야 될 것은 아무것도 내비치질 않으니까.
예.
그러니까 문 대통령이 김정은 위원장을 설득하기가 좀 어렵게 됐다 이거예요. 기대하는 게 있죠.
예.
뭐, 지난번에 초기에 핵무기, 미사일에 뭐 70%인지 60%까지 반출하라고 하지 않았어요.
예. 예.
예, 근데 그렇게는 안 할 겁니다. 그렇게는 안 하고, 그거는, 미국이, 그렇게 해가지고는 비핵화 달성을 못해요.
예.
지금 요즘 보면은 비핵화를 거부하고 튀쳐나가기를 바라는 식의 정책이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들 정도예요.
음.
미국이 좀 심해요.
예. 예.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의 장악력이 떨어지고 있지 않나.
음.
6.12 정상회담 이후에 실무자들이 전부 다 뒤에 밑에서 흔들고 있지 않습니까?
예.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그걸 다잡아야 될 텐데, 그렇게 만들려면은 김정은 위원장이 사실은 통 크게 양보를 해줘야 돼요. 이 원리를 북한이 알아야 됩니다.
예. 예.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비판과 반대의 늪에 빠져 있는데 건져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예.
건져낼 수 있는 것은 김정은 위원장밖에 없습니다.
예.
그렇게 만들어 달라고 문 대통령이 설득을 해야 할 텐데 그게 북한도 그 실무자들이 김정은 위원장은 그렇게 용기를 낼 수 있는 여지가 저는 있다고 봐요. 뭐 그동안에 행동이나 어제 그 여러 가지 말투로 봐서는 근데 그 밑에 있는 무슨 뭐 김영철이니 최룡해니 이른바 실무자들 이게 우리가 이렇게 선의로 나가면은 미국이 그걸 좋게 받아주는 것이 아니라 항복하는 걸로 받지 않겠습니까?
예. 음. 예.
이런 식으로 딴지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내가 걱정하는 거예요.
음. 예. 지금 이렇게 그러면 이제 북미 양측에서는 이렇게 지도자들끼리만의 것이라면 어느 정도 타협의 여지도 있을 수 있는데 특히 이제 미국 쪽에 이제 실무진들이 가지고 있는 장악력이 세지면서 사실은 양쪽 실무진들에 의해 가지고 휘둘릴 가능성 이런 것들을 우려하시는 거군요.
그래서 악마는 디테일이 있다고 그러는데 그 디테일이 다 실무자들이라니까.
예. 예. 그러면 이제 이 합의문이나 이런 형식으로 이제 나올 수 있는 정도, 표현될 수 있는 정도 수준은 이 정도면 뭔가 그래도 좀 가능하겠다라고 혹시 이제 짐작하거나 기대하시는 부분은 있나요?
비핵화 관련해서 근데 그 공개적으로 진전된 입장을 내놓으면은 미국은 다시 거기서 플러스 알파를 요구할 테니까 아마 합의문에 넣는 것이 전략상 좋지 않다고 저는 봅니다.
그렇겠죠. 예. 예. 계속 그런 주장 하셨잖아요.
그 내용은
예.
문 대통령이 다음 주에 트럼프 대통령을 유엔 근처에서 뭐 뉴욕이나 워싱턴에서 만나게 돼 있잖아요.
예.
그때 문 대통령이 직접 전달을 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결단을 내리도록.
음.
말하자면 실무자들하고 협의하지 말고
음.
지난번 정상회담 수락할 때처럼 북미 정상회담 수락할 때 3월 9일, 우리 시간 9일, 미국 시간 8일 정의용 실장과 서훈 국정원장의 보고를 듣고 바로 그 자리에서 결론 내리지 않았어요. 실무자들은 조심해야 된다고 견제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좀 한 걸음 나갔으면 좋겠어요.
예.
그러니까 곧 이번 그 합의문이나 공동선언에 북한의 비핵화 관련된 진전의 입장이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는다고 그래서 않았다고 그래서 실망할 건 없다.
예. 예.
그걸 비장의 카드로 들고 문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을 만날 수 있게 우리가 좀 느긋하게 기다려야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계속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합의문에 구체적인 어떤 내용들이 담기기 어렵다는 사실 잊지 말고 아마 기다리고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어려운 게 아니라 그게 나와버리면은
예, 안 좋다는. 예, 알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한테 선물이 없어지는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정세현 전 통일부 장관이었습니다.